안녕하세요. 저는 윤잭슨입니다.
툰재파입니다.
안녕하세요, 툰재파.
안녕하세요, 툰재파입니다.
네, 오늘은 또 자동차 시뮬레이터를 해볼 건데요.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제가 차를 더 샀거든요. 저거지. 알겠어. 제가 차를 더 샀거든요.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같이 타면 되나?
아빠, 내 차 탈래?
응, 그러자. 어?
알겠어.
아니야, 잠깐만. 누가 날 끌고 갔어. 무슨 색?
빨강색. 빨강색 BMW 같은 차.
오케이, 뒤에 탔어.
탔어?
응.
간다. 시작. 이건 안 가는 거 아니지?
소리가 안 들리는 것 같은데, 사운드가?
안 되지. 차 시동을 안 켰나봐.
이게 원래 음악도 나오고 그러지 않았나? 아, 아닌가?
아까 그래.
아, 엔진 소리만 들리는 거였나?
응. Let's talk 이런 거는 나왔지. 옛날에 다른 게임은 Let's talk,
응, 응, 응. <laughs> 그 무슨 노래야?
왜 내가 이상해?
와! 야, 왜 바다로 뛰어들었어?
죽었나? 죽었나? 죽었네.
죽었지, 이거는.
12분까지.
덕분에 나도 죽었네. 10분까지지.
아니지, 11분에 11분에 시작해.
아니지, 10분이지. 아니야, 10분에 시작했어. 40분에 시작했어.
알겠어?
음, 어디 가는 거야?
아, 여기 아니지. 네? 차를 엄청 많이 샀어. 나 오토바이 탈게.
그럼 나 못하는 거 아니야? 오토바이 같이 못하지?
아빠 따로,
그치? 어, 가자.
응. 여기로 갔다.
너무 빨라.
누가?
나 오토바이가 너무 빨라. 현상금 받았어. 현상금.
현상금? 현상금 왜 받아?
몰라, 현상금이 뭔데? 응? 나 따라쟁이야?
응.
나 따라쟁이 아닌데 왜 따라해? 내가 좋아서?
<laughs>
평범한 연재라서? 평범한 윤잭슨이라서? 우와, 멈추자. 아, 이게 왜 안 멈추지?
길이 없는 데로 갔잖아.
나 다른 거 탈게. 나 다른 거. 왜 뭐해, 어디가? 같이 가. 같이 가라고.
응?
같이 가.
어딜 갔더라? 갇혔어, 나도.
나 엄청 시끄러운 차 타야 되겠다. 시끄러운 차. 경유차.
얻어 타고 가야 되겠다.
응? 내 거?
얻어 타고, 어.
응? 이거 왜 안 돼?
이렇게 탔다.
아니지.
탔어, 가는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이거. 됐다. 이제 됐다. 탔지?
응.
엄청 시끄러워, 이제. 아, 왜 이렇게 이게, 왜 위에가 보이냐? 잠깐만. 쉴게?
응.
잠깐 쉴게. 응? 응? 잠깐만, 멈출게. 아, 이거 좀, 이렇게 타야 되겠다. 왜 안 타죠? 안 타죠? 간다?
응.
아빠.
응.
고. 왜 이렇게 밑에가 안 보여? 이 차 왜 이렇게 밑에가 안 보이는 거야?
<laughs> 화면을 좀 더 바꿔봐, 움직여봐.
왜? 아니, 못 움직여.
근데 아빠가 해봐? 아빠가 해봐?
나는 그런 거 못 움직여. 내가 밖에 있는 게 아니잖아.
아빠가 한번 해볼까?
나 그냥 안 갈래. <laughs> 시동차.
소리가 엄청나네. 근데 진짜?
엄청 시끄럽.
대문 소리가?
엄청 시끄럽지. 너무 시끄러워, 이 차. 와, 너무 빨라, 아빠. 아!
와, 되게 멋있다, 날씨.
이거?
음. 아, 해가 지는 그 시간이잖아.
야, 노을 진 거 아니야?
그러니까.
현상금을 받았대.
현상금 받았어?
현상금이 뭐야?
상금. 상금 받았다는 거야, 상금.
상 받았다는 거야?
상인데 상을 돈으로 받았다는 거야. 그게 현상금.
아, 사고가 안 나가지고 이런 거구나.
그런가 보다.
<laughs>
다 넣을 수 있어? 안 돼? 잘라줘? 그렇구나. 공기 올라왔어, 지금.
따라 걸렸어.
좋아, 우리.
알.
왜 다리로 안 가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몰라. 다리도 안 가고 여기도 간 거는 내 탓이고. 누구 탓이야?
이게 탓이지.
맞아, 내 탓이야.
응. 너무 이상한 데로 가는데?
너무 안 보여. 아니, 뭐 하고 있는 거야? 아니, 더 안 보여! 더 안 보여! 나 안 보여!
<laughs>
<laughs> 안 보여!
잘 보이는 거 아니야, 이게 다?
아니야! 너무 안 보여! 아! 안 보여! 왜 안 멈춰, 이거?
미끄러진 거지.
아니, 이게 뭐야?
괜찮았던 것 같은데?
계란 보여. 또 주세요. <laughs> 아야. 대체 어디로 가는 걸까? 벌써 50분이야. 아빠,
응? 야, 이거 이상하게 그런 거 봐.
너무 거칠어.
운전해?
아니, 길이.
아니야, 그리 거칠지 않아.
아니, 너무 급커브하게 돼 있잖아.
음,
너무 급커브해.
음.
아, 이렇게 말이야!
음.
이게 뭐야? 이게 급커브도 아니고, 이거 급커브. 이 스포츠카들 이거 슬라이딩 해야 될 거가. 안 먹어.
어?
안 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 돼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왜 근데, <clears throat> 왜 바다로 뛰어들었어?
몰라, 아빠. 이게 뭐야, 대체. 다른 차 탈게. 여기는 공간이 괜찮습니다. 이거 또 샀네. 엄청 많아.
차가 이상하게 생겼는데 바퀴밖에 없어. 차가.
<laughs> 그래? 아빠 차도 타. 아빠 차도 타라고.
알았어.
아빠 차도 타. 아빠 차도 타라고. 여기 이쪽으로 갔다.
아니, 그렇게 가면 못 만나. 다시 돌아와.
나 여기야.
어? 저 약간 검은색에 파란색 차 있는 건가?
응. 누가 나 잡으러 오는 건가?
아니야.
나 완전 빠르지. 얘 벌써 200 넘다. 와! 급하다! 아, 왜 길이 있어, 그럼?
역전.
아니거, 에? <laughs> 아니거든? 아빠 여기 아까
이거 뭐 길이 없어.
왔던 길이잖아.
어, 여기 길 없어. 다시 나가야 돼.
나 오토바이 타고 여기로 왔던 길이잖아.
맞아. 길이 없어, 여기는.
애매하다 했네. 아, 여기 완전 길이 없어. 여기는 길이 없는 길. 여기 건너면 안 되는 거야? 안 돼, 안녕히. 안 떨어졌구나. 역시 나는
근데 이든이 어디 갔는지,
이든? 이든이 뭐야, 윤잭슨.
아, 윤잭슨 어디 있는지.
이든은 내 이름이긴 하지만. 유튜버의 이름은 윤잭슨이야. 안 돼!
우리 지금 서로 헤어진 거지?
헤어지기 딱 좋은 게임이다, 이거.
기다려줬어야지.
아빠 아직도 타고 있지?
음.
안 돼, 안녕. 응?
근데 여기가 어딘지 아빠는 몰라.
거기. 나 이쪽에 있는데 어딘지 찾아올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망가졌다. 이거 이렇게 하면 못 나오지.
응? 그러면 다시 타.
지도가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지?
내가 어디 있는지 알려고?
음. 길을 안내해 줄 수 있잖아.
안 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죽었어?
응.
그러니까 내 차 타지.
그럴까?
응.
알았어. 그럼 나도 바다로 갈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했습니다.
바다로 갈게.
이거 봐봐. 나 이러고 있어.
응.
<laughs>
응?
이거 그냥 이 차도 탈게. 응? 아빠.
응?
아빠 어딨어?
탔어.
탔어.
어. 유제차 어제 그 전기차.
좋아요. 아, 흐, 아, 히. 가면 안 되는 길.
어우, 급커브다.
너무 급커브나
이게는 항상 급커브가 나와.
조심해야 되는 길이야.
이게 운전대가 오른쪽에 있는 거 알아? 문제야?
응, 나도 알아. 부가티 같아.
생긴 거?
앞에가 부가티 같아. 아닌가, 아우디인가.
다 먹어 그냥. 몇 도 들어가?
여긴 줄 몰랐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응? 내가 그렇게 좋은 차를 탔다고?
어디 하는 거야? 왜 이렇게 소리가 안 나?
응?
소리가 안 나. 뭐야? 경찰이 있다는 거야? 경찰이 있다? 네? 여기 아빠가 빠졌던데 여기다.
응, 못 나와, 이게. 이거 빠져나올걸?
일단 내려.
응.
내가 새로운 차 또 빌려줄 테니까. 이거 아빠 운전할래 이거? 운전할 수 있을라나?
근데 이제 내가 빌린 게 아닌데 운전이 되나? 안 되는데? 내 차가 아니라서 운전이 안 되나 봐.
운전이 안 돼?
응. 자리에 앉지 못하는데?
앉았잖아 아까.
그거는 조수석에 앉을 때 앉은 거야. 이거 지금 이렇게 이거 차. 이 차 버리고 가는 거야?
아니, 새로운 차 타는 거야. 내
빨간색인데?
빨강색이면 왜?
아니, 아까 전에 보이는 거는 파란색으로 보였었는데. 와! <laughs>
왜 이러는지 나 몰라 이거는. 아니, 아까 왔던데 또 왔다. 에? 시장으로 왔네?
어? 어디야 이거?
여기 몰라. 나는 여기가 어딘지 모릅니다. 잠깐만. 내가 차 타서 방귀 낄 준비가 됐어.
<laughs> 냄새나.
<laughs>
나 내릴 거야 그럼.
아니야. 나 냄새 별로 안 나. 방귀 낄 준비가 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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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호. 어.
이번에는 좀 안정적으로 잘 가는데? 많이 어둡다. 길이 잘 안 보여, 그지? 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되겠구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아니, 그러면 안 되지.
응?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커브다. 이번에 잘 돌았어. 생각보다 속도가 좀 느리다.
아니야, 130, 140.
원래 이거 한 300, 400 가는 거 아니야?
몰라. 340, 400, 5까지. 뿌뚱이! <laughs> 예. 아? 누가 토했나? 다시 돌아가는 것 같아. 무서워. 안 갈래요.
이 차는 BMW구나, 이제야.
응. Z4 같아, Z4.
좋아.
Z4. 아! 안녕히 계세요.
잘 돌았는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은.
<laughs> 어, 벽을 탔어.
어?
차가.
그러라고 있는 거야.
아, 다른 길로 가네.
오, 빛이 없으니까 너무. 못 가겠어, 못 가겠어. 이거 L 버튼 어딨어?
거기, 거기 반대 방향 아니야?
L 어딨어, L 버튼?
왼쪽에 있을걸?
아, 여기다.
뭐, 어떻게.
들켰어.
아, 라이트? 날이 금방 밝아오겠는데?
아니야, 아직 새벽 4시야. 새벽 4시야. 270까지 돼.
음, 또 눌러봐. 300까지 충분히 갈 것 같은데.
아니야.
가잖아, 300까지.
몇 볼까?
철길인데?
응.
철길도 왜 이렇게 빨리 달려? <laughs> 왜 그렇게 밟아?
왜 이렇게 안 밝아지지?
아직 해가 안 떴어, 그지?
언제 해가 뜨는 걸까? 이거 BMW지?
응.
아, 안 돼! 안녕히, 응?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 뭐야?
뒤로 못 가? 굳이 저 잔디 위에 왜 올라갔을까?
응? 네, 오늘은 자동차 시뮬레이터를 해봤는데요. 너무 빨라서 힘들어요. 네, 재밌었다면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뭐야, 왜 안 돼? 왜 안 돼?